우수바다.
우스바다도 좋은 거야.
오케이.
이 좋은 거야.
전부 아시겠지만 동으로 만들었고 우수바다입니다. 얘는 문양이 되게 특이합니다. 원래 기본적으로 우수바다가 나오는 거 다 기본 디자인 아실 텐데 얘는 다르게 나왔고요. 밑에도 이렇게 다섯 받침으로 돼 있습니다. 총 우수바다. 네, 우수바다입니다. 전부 동이고 얘도 동이고. 오만부터 가보겠습니다. 오만 계십니까? 칠만 계십니까? 칠만, 칠만.
조금 디자인이 다르다 보이지 뭐 돈 안 된다.
디자인이 달라서 돈이 되는 거죠, 사장님. 비슷한 거는 뭐 많으니까. 오만.
어, 가라.
아, 그냥 아깝다. 요거 여기 여기 좀 닦아서 쓰시면 됩니다.
잘 닦아지나.
은사감이 쫙 들어가 있네.
아, 요, 요것도 향로 좋은 거야.
제가 찾을게요.
제 이상의 항로바람이 불어갖고 이게 더 크고 비싸지 이거 지금.
맞아요. 갑자기 향로 바람이 불어서 안
와우. 향로 이쁘게 돼 있습니다.
오피디가 가격 다 올리나. 상가 가격.
전부 동이고요. 동으로 돼 있습니다. 부셔진 것도 없고 수리한 부분 없어요. 뒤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뭐 부스럽고 있으면 미리 주이소.
만!
삼만 계십니까?
오만!
오만 나왔고 칠만 계십니까? 육만 계십니까? 육만, 육만, 오,
오만 못 가라.
오만 안 된답니다.
육!
요게 파세요. 아주 오피디 주고
칠 안 계시죠? 육입니다.
예? 이 가운데.
엄마 잔이, 잔이가 이제
엄청 많아.
저, 저기 엄마 불두 밑에도 박스게, 여기도 다 박스게 엄마 알지?
불도 아닙니다. 불도.
잘 가져가요. 잘 가져가요.
저녁에 그만 벌면 되죠.
자대 포함이가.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대 포함이야?
자대는 별도.
자대는 별도입니다.
자대까지 같이 하자. 자대까지.
자대까지 같이 해버려가네.
예, 같이 해야지.
어우, 자대까지 같이 하라고요?
자대 좋은 거야.
이거 이거 많이
여기 잔 보시면은 금태가, 얘는 금, 거의 금태가 안 벗겨졌습니다. 근데 학, 세트로 안 돼 있습니다.
십사 케이.
칵테일 잔도 있고 위스키 잔도 있고 소주 잔도 있고 잔 종류 되게 많습니다. 와인 잔도 있고요.
크리스탈이가 크리스탈이가 뚜지리 봐라, 뚜지리 봐라.
네?
아니다.
유리.
아, 아니네.
한 잔 먹고 뒤로 다 떨어지지.
얘는 근데 얘는 잔도 좋지만 화대도 좋습니다. 화대 무게가 다 무게를 되게 무겁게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제 아까 술 남은 게 한잔 따라 빼라 위에.
해서 자대까지 같이 가는 거죠. 자대까지 같이 해서 삼만 계십니까? 삼만부터 가보겠습니다. 삼 나왔고 사만 계십니까?
어, 팔만 나왔다.
계속 나와요.
여기 또 있네, 여기 또 있대.
또 있대.
아이고야, 재밌네.
얘 계속 나올 거고 자대까지 포함해서 오만 계십니까?
재밌네, 이거. 또 나온다.
삼은 나왔고 오만 계십니까?
또 나오네.
뭐 똑같은 거야?
다섯 개씩인갑다.
다섯 개 세트.
요 공품 사야 되는데.
다섯 개, 다섯 개씩이다. 그 봐라, 다섯 개씩.
맞다. 두 세트다 그.
음, 안 맞아 한 개가.
같은 거 맞은 거 그냥 팔면 돼.
그 눈에 보이는 대로.
끝이지 이제.
와인잔 다섯 개,
어, 끝이야. 여기다
다섯 개만 해도 야, 오만 원
잔이
소주잔
되겠다.
잘 될까만 해도.
다섯 개만 해도 오만 원 되겠다.
네 개, 네 개 세트입니다. 네 개씩 세트. 네 개씩 세트. 다섯 개가 아니고
원래 네 개 세트 없다.
아, 그래.
네 개씩 세트. 자대 포함해서 오만 계십니까? 오만. 엄마 오늘 유리잔 빼, 넣지 마. 유리잔 올리지 마. 안 나온다.
여다 다 여다 다 놔.
응.
오늘 유지 안 되겠다.
오늘 유리잔 값이 안 나온다.
얘들.
옆으로 빼놓을게요.
그 그쪽 옆으로 걸러.
응, 다음 거 주세요.
일단은 손님.
유리잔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싸게 주면 가가지.
에이, 요 자대까지 포함해서 삼만 원은 안 되죠.
이거는 팔립니다.
무조건 싸게 좀 가간다.
일 번! 팔리지.
형님 마지막이다.
뭐가 뭐 하는 긴데 유리랑
유리.
유리다 유리 유리.
유리. 만 계십니까?
그 가병이다.
화병 써도 되고 물 마셔도 되고 뭐.
원래 가병이다 그게.
재팬이니까 재팬 일체야 그럼.
제 일본에서 만든 화병도 써도 되고 물 써도 되고. 만.
얼마나?
아이, 오케이.
만 오천 계시 안 계십니까? 만 오천. 만에. 큰이모. 큰이모 만.
유리 쉘 빨아도 금 떼도 일반 나오겠다.
큰이모 만.
어, 어.
이건 팔린다.
물어봤어.
<laughs>
뜨겁더라 그래.
만!
어?
이쁘게 그림 그려져 있습니다. 이쁘게. 이쁘게 그림 그려져 있습니다. 혹시 다른 곳에 다른 그림 그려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름아 여기 비닐을 여기
틀린다 틀린다.
같은 거야.
있대 여기 여기. 어, 어.
같은 그림입니다.
교수님, 그다 그거 하나 이거 혹시 필요하세요?
같은 그림 총 다섯 개. 부셔진 거 없고 새 겁니다.
만.
만부터 가서 만 나오셨고 만 오천 계십니까? 만 오천, 만 오천 없으면 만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원 더. 더.
쓰레기 밑에도 또.
아, 이쪽에 만 나오셨네.
내가 제일 먼저 했다 이거.
그거 먼저 갖다 놓고 와서 가져가세요.
그런가?
위험했다.
그
이거 두 개 같이.
플라스틱 찻잔입니다. 다섯 개 들어있습니다. 다섯 개. 만 계십니까?
안정만.
만 안 계실 것 같으니
예.
그 나무야.
얜 나무.
하고 있다.
요거 찻잔 다섯 개.
이게 다 나무라.
나무 나무 다섯 개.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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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딱 닦아서 쓰시면 됩니다.
이만!
이거
이만!
이만 나오셨고 이만 오천 계십니까?
잠깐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없으면 이만에 큰이모 이만,
이만?
이만.
안 돼서 그러자.
이거 한 개야?
내가 먹어봐.
이쁘게 꽃이 사방을 지키고 있는 디자인입니다. 뒤쪽에 보면 이거는 작가 낙인보다는 브랜드 이름인 것 같습니다. 찍혀 있고 밑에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까 얼마
부서진 곳도 없습니다. 얘랑 물주전자, 물주전자까지 해서
형님, 그 밑에 다 놓으면 안 됩니다. 그 다 놓으면 돈 주고 내한테 옵니다.
서구 대티로 일육일 해서 만 가보겠습니다. 만부터 두 개.
백육십일 번 길 오십사.
만. 이거 만 안 되는데? 이거 만 안 되는데? 한 개만 더 줘봐봐.
엄마 대티로 일 번이야?
일육일.
백육십일 번 길 오십사.
전부 다가 어,
얘는 뿌란데. 다 뿌란데?
나무, 나무.
뿌라? 남을까요?
잠깐만 풀게.
소리가 다 틀리네.
뿌라죠.
소리 나고만.
대티로 백육십일.
가자 그러지.
다시 오십사.
이렇게까지 전부 다 해서 얘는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 전부 다 해서 만 계십니까? 만. 이쁜 접시까지 포함해서 만. 만. 한 개 더 주십시오. 올릴 거 있을까요? 얘는 그거 세트인데.
초 넣어갖고.
그럼 이건 멜입니다.
야, 이게, 이게 좋다.
뭔데? 아이고, 불고기 파이.
어, 얘는, 얘는 나무입니다.
불고기, 불고기판, 불고기판.
만!
다 해서 만 나오셨고,
만!
같이 보내드려.
요건, 요건 아닙니다.
안 보내.
어.
요건 아닙니다. 요것만 위에 있는 것만 만.
난!
만 해드리겠습니다. 전부 다 해서 만.
이거 이거다.
이게 안에 이렇게 들어있던 거네. 여기 안에 숯이나 작은 숯이나 사셔서 올리셔서 고기 구워 드시면 되는 겁니다. 일 인 고기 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서로 고기고 구비야.
만부터 가겠습니다. 만 계십니까? 만.
이거 있는데 초요 같이 같이.
아, 아.
이 초.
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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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네, 여기.
아, 여기 연료까지 포함.
집사람만, 집사람만.
그러니까
응스.
당연히
아, 이건, 아, 나 혼자, 혼자 먹기도 벅찰 것 같은데.
줘라, 집사람 아닌데.
그래도 이제 다 먹고 나면 불 없으면 끝나네.
니도 빨리 만 줘라.
<laughs> 아름이 만.
기다려.
나무
자, 몇 개짜리래?
다섯 개.
다섯 개인 것 같습니다.
다섯 개만.
다섯 개 맞습니다. 똑같은 디자인 부서진 것도 없고 만 나왔고 만 오천 계십니까?
만.
만 오천. 만에 큰이모. 큰이모 만.
앞에 설치장 다 하잖아요.
<laughs>
처음부터 기다. 남이 아비 답을 남이 답을 남이
오.
예.
얘는 타이거, 타이거 보온물병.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타이거 보온물병.
만.
완전 새 겁니다. 만 나왔고 만 오천 계십니까? 타이거 보온물병. 만 오천 계십니까? 만 오천. 타이거 보온물병. 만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결도
얘는 한글. 얘는 스즈키에서 만든 우쿨렐라입니다.
만.
만 나왔고 만 오천 계십니까? 만 오천.
노래 한 곡 내 만원 줄게.
만.
제일 못하는 거 노래.
이가 나 니 내일 내 따라다니다.
너무너무 노래를 못해. 어.
달라주니 가면 잘한다 마.
아이고, 노래 안 들어봤는가 왜?
노래 너무너무 못해요.
좀 들어봤어.
근데 항상 자주 불러. 못하기 때문에 용감해.
아,
대한민국에서 노래
못해도 부르는 건 자주 부르네. 아유, 얼마나 노래 못해.
얘는 뒤에도 이렇게
오늘 도움도 있고 저기 달라주니 갔다 올까?
맞아.
붙어 있습니다. 전부 나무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보시면 여기 조금 흠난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흠난 데 없습니다. 디자인도 들어가 있고요. 요거 하나랑
뭐?
여기 봉합. 얘는 만든
마, 아이고, 뭐.
이만.
곳이 글자 보니까 약간 좀 이슬람 계열인 것 같습니다.
이만.
두 개에서 이만 나오셨고 이만 오천 계십니까? 무겁습니다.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잠시 이만에 박간이 아저씨.
자,
요거는 이제 일본에서 옛날에 많이 쓰던 화폐단입니다. 금괴 녹여서 만들어, 진짜 금은 아니고 이렇게 만들었다는 걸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서 녹여놓은 겁니다.
경매사, 이거 바보매리 이거 다 터집붙다.
네.
전부 다 터지갖고 이거는.
아, 다 되셨다.
뭐지?
보이시.
빠꾸 빠꾸.
예, 이거, 이거라면 하겠는데, 만원 잡은 없어.
그냥
만 원 뺄게요.
아, 아, 만원 잡으면 아까지 만원 빼버려.
어, 바꿔야죠.
네, 거기 냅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 계십니까?
만.
만 나왔고 만 오천 계십니까? 만 오천. 만 오천. 있으면 만에.
좋다. 잘 사신다.
백천이 많은 사람 나 칠만.
그렇지,
와, 이건 이쁘다.
한 차되겠는데. 유리를 빼.
총 다섯 개입니다. 이렇게 생긴 접시.
그냥
반찬 그릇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지 묻은 거 말고는 부셔진 것도 없습니다. 자, 전부 깨끗합니다. 다섯 개 들어있습니다. 만 계십니까? 만, 만,
이거는 잘 샀다, 이거.
만 나오셨고, 만 오천 계십니까?
뒤에 아무것도 없어.
없으면 만에.
본드 자국이. <laughs> 그래서
아이고, 만은 좀 아깝다. 아이고, 아이고, 잡으셔야겠네요.
뺄 수 있어.
다섯 개 그냥 한 개만 한 개만
이 가격이 사람 한 개 이거 몇만 원 이런 거예요. 뒤에 아무것도 없어. 본드 자국.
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접시, 잔.
만!
접시가 되게 이쁩니다.
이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총 다섯 개 세트입니다. 만 나왔고, 만 오천 계십니까?
뚜껑 그 뚜껑 주고 아 뚜껑을 주고.
만 오천, 만 오천, 만 오천. 아유, 만은
어,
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간의 아저씨 만.
지금 요 경매장에 왔으니까 내, 내야 돼야 된다.
음.
이렇게 다섯 개 있고요. 얘는 큰 거 하나. 디자인은 똑같은데 크기만 다릅니다. 큰 거 하나에 작은 거 다섯 개. 작은 거 다섯 개. 부셔진 것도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만부터 갑니다. 만 계십니까? 만, 만. 이게 여기 한 개 또 나, 새 거예요? 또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음, 네.
자, 이것도 만들자.
난, 난.
에이, 요건 드시죠, 그러면. 살 사람이 없어요, 어차피. 만 계십니까? 만. 만. 안 돼. 같이 두 개 해서. 잔 토끼 모양 그려져 있는 잔. 두 개까지 같이 해서. 만 계십니까? 토끼 그려져 있는 만. 접시랑 작은 거 다섯 개, 큰 거 하나. 만 계십니까? 만.
이 돈입니다.
만 없어용. 들어갑니다.
요게 몇천만 원 해요.
음.
진짜가.
안 살 사람, 살 사람.
네, 만도 안 나오네요.
이거 할 사람. 고
주소.
저희 저요.
주소. 형님.
응, 요거.
그렇게 주소.
와, 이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양옆으로 되어 있습니다. 뚜껑도 있고요.
얼마 안 돼요, 저거.
밑에 브랜드도 적혀 있고 손잡이도 들어가 있습니다.
작은데. 시장에 가서 얘, 근데 이거 하나 사있어.
그리고 잔은 다섯 개입니다. 총 다섯 개. 잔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 계십니까? 만. 뭐 이것도 안 돼. 엄마 이거 오늘 찻잔 빼지 마라. 안 된다. 안 된다. 만에도 안 가갔는데.
그만한다고요?
여기 요, 요 밑에 거 많이 남았는데?
아버지하고 바꿔봐라. 얼렁뚱땅 해갖고 막 팔아보자.
자동차 있습니까?
그 아버지가 해야 되겠다.
빼는 게 엄마 너무 느리다. 여기도 아직 한참 남았는데.
아들도 잘하는데.
채가 사장님이요. 채가 없어요.
그만해? 이거 아리타 거였네.
아들도 잘하지. 잘하게야. 뭐, 이 나이에 저만큼 하면 잘하는 게.
어, 이거 이거 말고 이거 하는 거 말고.
아, 이제 아버지가 분위기 한번 바꿔갖고 시에 두드려 보자.
향 잘 나가.
향입니다, 향.
좋네.
향.
분위기 타야 돼. 향이다, 향.
오.
만, 만, 만.
향 되게 좋습니다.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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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이만 나왔고 이만 오천 계십니까? 이만 오천 계십니까? 이만 오천 없으면 이만 오천.
삼.
삼만 나왔고 삼만 오천 계십니까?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없으면 삼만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게 안 만들어져.
아니다. 그래, 괜찮아.
채 없어.
이만.
아니, 아니, 어?
채 없어요.
자종이라니까. 빵매 어디 갔노?
종입니다, 종.
에?
저 뭐 그 좀 그거 치는 거 없어도 그만이라.
치는 게 없습니다.
밑으로 내려.
없어도 막 불러봐.
이런 거 어디 있을게? 저, 저기 있어.
그 없다 치고 있어 그냥 차라리.
없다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삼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삼만 계십니까?
삼만,
사만 나왔고 오만 계십니까?
오만,
칠만 계십니까?
팔만.
팔만, 십만 계십니까?
팔만.
십만, 십만, 팔만,
사천.
저 구만 나온대.
구만 나왔습니다.
십만, 십만, 십만.
십일만 계십니까?
한 번 더 찍으면 또 탑니다.
알겠습니다.
아무도 지어봤어.
또 따라가봐.
그러면, 그러면 또 따라온다.
지금
박스, 박스.
이 박스 필요하신 분 계십니까?
뒤로 좀
가져가시고 주세요. 이제 이걸로 할게요.
어디서 이랬다 나봐라.
이거 두 개부터 할까요?
어디 가서
사스마.
별거 아닌 박스 가지고.
사스마 작은 타고 삼만 나왔고 삼만 오천 계십니까? 사스마 두 개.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없으면 삼만에 넘어갑니다.
돌, 돌고병.
부산옥션이 중요합니다.
코버 사장님 위하여 그림 한번
아이고, 먹고 살기라 인지라는
얘는 돌꽃병인데 여기가 수리했습니다. 수리했습니다.
문자도 안 오더라고요.
이렇게 크게 수리. 수리했습니다. 만 계십니까? 만, 만, 만.
지금 아들 지침.
예.
부서졌어.
어, 나도 요새 유튜브 방송에 가니까 좀 바빠가.
음, 음.
액자 많어.
아, 나도 액자이 좋네.
액자 할까요? 주세요.
자, 액자이 좋네.
많어.
자, 삼만!
누드와.
뒤에 뒤에 그림 인식.
여기 보시면은
삼만!
여자가
음, 좋네.
오래되고 되어 있습니다.
여자가
여자.
백팔십만 원짜리다.
예? 어?
오만 그라마.
백팔십만 원짜리.
백팔십만짜리라고요.
어.
직접 그린 거 맞나요? 맞아요.
맞아.
네, 맞습니다. 프린트 아닙니다.
어, 유화 그린 거 맞.
유화입니다. 유화.
그 오만!
십만 계십니까?
십.
십이만 계십니까?
됐다.
트레이, 트레이 깔이나.
십이만. 십만.
그 누가 그린 건데? 봐봐.
아, 요, 요, 선생님.
십이 나왔고 십사 계십니까?
됐다.
십사만. 십이에 박 교수님.
아까 백팔십만 원
호당이 백팔십만 원.
백팔십만 원짜리.
교수님.
동꽃병 부셔진 것도 없고
잘 탔다 저거.
뒤에 수리도 없습니다.
왜, 저거 누드 간다.
동꽃병,
십이만 원 정도.
동꽃병, 동꽃병.
술 들었어요.
삼만부터 갑니다. 삼만 계십니까?
삼만 삼.
사만 계십니까? 사만, 사만 나왔고 오만 계십니까? 오만, 오만, 오만 없으면 사만에
누구야?
고구려.
렌즈 계신 분.
아니,
나폴레옹 술이구나. 여기 보시면 여기
술은 없는가 봐.
아니 뭐 그지 안에 그
나폴레옹 그려져 있는 겁니다. 나폴레옹.
이게 뭔데?
물이라도 담아가 보내야지.
얘도 나폴레옹.
소주라도 담아.
술병인 건데 술은 없습니다.
예, 인사하겠습니다.
어, 이거 또 있다.
병만.
술은 없고, 술은 없고.
술 없습니다.
같이 같이.
술 없습니다.
마!
오만.
요까지 총, 총 다섯 개.
다섯 개.
오만 나왔고 육만 계십니까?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동그랗게.
여섯 개, 여섯 개다 원래.
에헤이.
여기 또 있단다.
또 나옵니다.
그렇게 여섯 개 오만.
이건 아닌데.
얘는 아닌데.
맞다.
이거 맞다, 맞다.
맞다 저.
틀린 게
육만, 육만!
카무스.
육만!
육만 나왔습니다.
나폴레옹이네.
장원까지 두 개 포함해서 육만, 칠만 계십니까? 칠만, 칠만. 없으면 육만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만.
누가 사셨어요? 뚜껑, 뚜껑.
육만.
잘 가져가세요.
예, 예. 뚜껑을 다, 뚜껑을 주면 안 됩니다.
네. 양산 도사장 맞으세요?
육만!
양산.
예, 남산, 양산 노사장.
음.
네. 사장님 여기도 뚜껑 있어요.
요거는
다 있어요.
예.
요 안에. 여기 또
그건 다른,
다 드리세요.
있어요. 또 한 개 또 있어요.
그건 다른 거 아닙니까?
네.
마니어 밑에 있어요.
뚜껑 여기 다 있습니다.
코카콜라.
이거 서비스로 드려?
예.
그래서 포켓 준비.
서비스 드리고. 딴 건 뭐 할까요? 왜 할까요? 나무죠, 이거 전부.
야, 나무.
좀 받아줘.
아, 받아줬지.
그거 있으면 뭐.
어떤 거 이거 하나 자 하나 이 도움에도 한 개 봐주는 거 무슨 안 한다 이거.
아이, 싸게 드렸지 않습니까 또. 누가 드리면 너무 불현만 드시는 줄 알겠네.
아니 박스를 줄까?
박스 드릴까요?
어?
박스, 박스
아,
작은 박스.
필요하실까요?
박스 줘야지.
작은 박스 하면 작은 박스.
자, 박스 달래. 그럼 저희는 다시 딴 물건 하겠습니다.
너 보면 이거 잘 산다.
전부 나무로 만들어서 나무,
나폴레옹.
네.
나무 다 깎아서 만든 겁니다. 통나무를 깎아서 만든 겁니다.
박스 필요하신 분 여기
보시면 근데 여기 보시면 부처님과 동자상들인데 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유가 있지.
하나도 없는데 얼굴이 조금 안 이쁩니다. 디자인하신 분들이 얼굴이 조금 안 이쁜 편입니다. 보시고 디자인이 별로 안 이쁩니다.
좋네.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대나무도 있고 복숭아나무도 있고 소나무도 다 있습니다.
저요.
이만부터 가겠습니다. 이만 계십니까?
오만!
오만 나왔고 칠만 계십니까? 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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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에 박가냥 씨.
좋네.
이거는 그
예.
크리스탈인가? 유리잔 같은데.
아이고, 함께.
에헤.
빼보나.
아이, 금방 다 버리나.
뺄 거 있으면 미리 주이소.
아이고, 깨지면 좋겠는데 깨지도.
깨졌고 얘는 유리, 유리, 유리입니다. 유리. 얘는 와인잔이 아니고 에일 맥주 마시는 잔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관계로 한 개 더 뜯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일 맥주. 보리 맥주 말고 과일로 만든 맥주. 여섯 개 한 세트입니다. 닦아서 쓰시면 됩니다. 먼지만 끼어 있습니다. 만원부터 갑니다. 만원 계십니까? 만원 나왔고 만 오천 계십니까?
얘는 전부 차완 같습니다. 여기 없으면 만 원에.
만 오천 작가당에 찍혀있고요. 부셔진 곳 없습니다. 차완 하나. 만 계십니까? 만 없으면 빼고. 아직 물건이 나오는 관계로 한꺼번에 갈까요? 뜯어서.
그래, 한꺼번에 가자.
얘는 여기 포장 안 된 애들이 많아서 아, 깜깜이로는 안 됩니다. 보여드리고 한 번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하고 스타일이 좀 다르지만은
야, 까만 만 원, 까만 나고 만 원, 만 원.
잘하고 있다. <laughs>
라꾸가.
약 라쿠다 이거는. 이건 빼놓고. 아유, 까마귀 만원.
요새 뭐 라꾸는 별로 안 중요하더라.
조금 늦었으면 크게 팔릴 뻔했네요. 이렇게 됐고, 요거까지. 박스 씹어 안됩니다. 락 아니고 얘도 락 아닙니다. 총 이렇게 일곱 개입니다.
삼만! 여섯 개.
아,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 부셔진 거 다 없습니다. 아, 얘는 조금 튀었다.
피스만 빼고.
튀인 거 뺄게요. 튀인 거 빼고 이거 한 개 넣어드리겠습니다. 여섯 개. 삼만 나왔습니다. 삼만 오천 계십니까? 삼만 오천. 삼만 너무 싼데? 삼만 오천 계십니까? 삼만 오천. 삼만 오천.
그래, 삼만 오천 원 한번 섞어보자.
삼만 오천 나왔고 사만 계십니까? 삼만 오천 계십니까? 사만 오천. 사만 오천. 없으면 사만. 사만에. 사만에. 라쿠. 뭐? 그 줘 그러면. 나 일로 못 봤는데. 깜깜하게 박스 안 보이고 박스 새로 파는 거지.
경찰이요.
이거 이거 형수 이만 원 줄라는데 이만 원에.
이만 원치야.
이만 원? 얘는 위에만 보여드리고 깜깜이로 가랍니다.
커피 잔도 있고
커피잔도 있고 뭐 계란찜 할 잔도 있고
깜깜이 가면 안 되지. 밑- 밑에 종, 종이
전부 똑같은 겁니다. 전부 똑같은 거.
안 보고만.
근데 여기가 보면 세트가 한 일곱 세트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잔 일곱 세트 정도. 삼만부터 가겠습니다. 삼만. 깜깜이로 삼만. 깜깜이로 삼만. 깜깜이로 삼만. 엄마 안 된다. 이만 계십니까? 이만.
이만.
이만. 바꿔놔야지. 아, 요거 이만 아깝다 엄마. 그죠?
난 모른다, 봐봐. 보도 안 했다, 그래.
안에 좋은 거 들어있어.
그걸 다 치고.
이만 원 낙찰 소리가 이렇다.
좋은 거 이만 원 들어있어.
이런 또 인간 인간
징입니다. 징.
이만.
소리 잘 나고 치는 것도 같이 있습니다. 손잡이도 있고. 만부터 갑니다. 만 나왔고 만 오천 계십니까?
이만!
삼만.
삼만, 삼만 오천 계십니까?
삼만 오천.
사만 계십니까? 사 나왔고. 사오 계십니까? 사오. 사만. 요거 아직 남았는데? 바로?
이거 세네.
자,
삼만 달러야.
에?
불상.
동인 줄 알았더니 세다.
이만 산다. 삼만.
세 시 칠 분.
진짜 땄는데, 진짜 따자마자 안 팔아요.
아직 시작한 지 두 시간밖에 안 됐어.
아, 이게 설명 부족이다. 이거 세다 하나 하나. 사만 원.
쓸어 저거.
생각을.
동인 줄 알았지.
그러니까 이만 원, 형님 이만 주이소. 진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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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이만 주이소.
세라 세.
예.
세, 세라.
세네.
세.
동인 줄 알고 샀다니까.
세.
자, 이만 주이소, 형님.
이만?
세네.
아, 이만, 이만 안.
삼만, 삼만 들어가.
이만 주이소, 형님. 세란데.
최가 최가 좋다 이거.
이걸 우리 이만.
세란 겁니까, 세.
저건 쎄도 이만이 안 된답니다.
안 돼, 맞아.
사만 받을 거 있다.
여기 화대입니다. 바로 이쪽에 보시면 부서진 거 좀 서랍도 있습니다. 서랍도 이렇게 다 열립니다.
서랍도 있네.
해서 아니 장갑 안 줘도 돼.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는 겁니다. 삼만부터 갑니다. 삼만 계십니까? 삼만. 삼만. 바로는 안 돼, 엄마. 큰 안 팔리는 거 이거 삼만에 팔 거야?
커서 그렇다. 전에 같으면 이건 잘 나오는데.
삼만 원도 안 나와. 안 나와. 삼만 혹시 계십니까? 삼만. 삼만.
배송 된다.
빠꾸.
기다지 이게 야, 옛날 비싼 건데.
여기 올려.
아니 그래도 물건을 빼야 돼.
야,
이거 드실 수 있겠어요?
사야 되는데.
뒤로 올려.
사고 나면 또,
삼만, 삼만 나오고.
어.